네, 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입니다. 네, 여기는 이충동 현대아파트. 여길 왜 왔느냐? <laughs> 탁송콜을 잡았습니다. 예. 시흥 정왕동 가는 겁니다. 폐차장 처음 가는 업무인데요. 한번 이제 경험도 해봐야죠. 폐차장도 어떻게 가서 어떻게 뭐 접수를 하고 뭐 하는 거 등등. 그래서 잡게 됐습니다. 금액도 뭐 그냥 딱 그 수준의 금액인 것 같고 해서. 자, 그럼 저는 이제 정왕동 탁송으로는 처음 가보는데, 근데 이제 정왕동도 공부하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정왕역으로 버스 타고 나왔고요. 아, 여기서 그냥 대기하고 있는데 용인 대리콜을 넣어주네요. <laughs> 아, 이, 이, 이 탁송 타러 나오면은 일주일에 한 두 콜 정도는 그냥 대리콜 타는 것 같아요. 나콜. 네, 좀 신기하네. 야, 그래도 용인까지는 가네요. 용인까지는. 자, 그럼 용인 도착해서 다음 콜 잡던 아니면 어떻게 또 가닥을 세워봐야겠죠. 뭘 할지. 아이고 씨, 비둘기 안녕. 자, 그러면 용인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처인구청 근처고요. 여기서 이제 세 번째 거 이제 오늘 일부 마지막 콜 잡았습니다. 수원 경매단지 가는 거죠. 네, 거기서 이제 지하철 타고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좀 쉬었다가 이 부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열두 시에 나와서 깔끔하게 세 콜 타는 거네요. 네, 그럼 이제 저는 잘 도착해서 이 부 때, 예, 아이고, 얘는 왜 여기 올라와 있어? 이 부 때 뵙겠습니다. 그럼. 네, 이제 수원역 도착했습니다. 네. 수원역에서 이제 지하철 타고 복귀. 자, 이따 뵐게요. 네, 어설픈 훈입니다. 네, 드디어 이 부 시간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 네, 오늘 목요일이라 오늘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목금은 바짝 벌어야죠. 토요일도 나오면 좋은데 저는 또 토요일날 또 장모님 생신이시라, 예, 부득이하게 저는 토요일날 쉬게 됩니다. 아, 일요일은 뭐다? 그냥 쉰다. 저도 사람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어저께처럼 무모한 도전이 또 뜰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제 나와바리로 돌아다닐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자, 그럼 첫 콜 잡고 네, 영상 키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안전운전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스타트 열어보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이제 나온 지 삼십 분 만에 잡았습니다. 콜은 굉장히 많이 떴어요. 근데 이제 동네 삥발이라든지 아니면 단가들이 좀 삐리리한 게 좀 <laughs> 떠갖고 좀 가리다 보니까 이제 삼십 분 만에 출발합니다. 어디 가느냐? 네, 강남 동생 향남 갑니다. 이 시간에 향남 가면 아주 좋죠. 이제 여덟 시 도착하면 한 여덟 시 한 사십 분. 네, 향남 도착해서 왕건이 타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서울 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향남 도착하자마자 바로 업단가 오천 원 올라온 저기 평택 용이동 들어갑니다. 예, 지금 아홉 시 안 됐거든요. 예, 지금 뭐 어차피 뭐 가려봐야 시간만 가는 거예요. 뭐든지 그냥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아, 딱 이 금액이 맞다 싶으면 무조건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낫습니다. 예, 두 시, 한 시 넘어가면 일 끊겨요. 자, 그럼 콜 잡았으니까 자, 두 번째 콜 거기 용이동 도착해서 다음 콜 또 빠르게 잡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용이동 도착하자마자 바로 또 수원 매탄동 잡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고속도로 오다 보니까 상행선 지금 엄청 밀리던데. 야, 이거, 이거 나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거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수원까지 지금. 지금 시간이 열 시도 안 됐어요. 네, 근데 벌써 아까 올 때 서울 가는 경부고속도로 쪽으로는 꽉 막혀 있어요. 근데 그 꽉 막힌 거를 제가 또 잡았어요. 아, <laughs> 아니, 모르겠다. 일단 건너가 보죠. 자, 그러면 이따가 다시 영상 킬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매탄동 도착하자마자 여기서 서동탄역 들어갑니다. 막 여기저기 막 꽂아주는데 그나마 제일 가까운 곳 단거리 운행. 네, 바로 앞에 여기 막창집 <laughs> 역 근처에서 저기 뭐야 서동탄역 들어갑니다. 다시 이따 콜 잡고 영상 켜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서동탄역 우남 아파트 방금 막 도착하자마자 어, 여기 근처 능동이죠. 능동 밑으로 내려가면 능동 있는데 능동에서 여기 방송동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 바로. 네, 여기서는 뭐 뜨는 대로 바로 잡아주면 좋죠. 더구나 착지가 방송동이면은 뭐 북광장, 남광장 뭐 열두 시 전에 들어가니까 가서 이제 슬슬 이제 복귀각 노려봐야죠. 자, 그럼 이따 도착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 아, 열두 시인데도 북광장에 콜 많네요. 간만에 연말 버프 살짝 받는 느낌입니다. 네, 원래 평일에 열두 시면 여기 지옥이거든요. 아시잖아요. <laughs> 근데 오늘 목요일이라 그런지, 아, 콜이, 아, 막 취소 누르기 바빠 죽는 줄 알았네. 막 콜도 막 두 번 취소당하고 잘못 눌러갖고, 어? 정신없이 막 그냥 이거 취소 누르려다가 이거 떠갖고 이거 수락 눌러버리고 그런 거 아시죠? 네, 그래갖고, 어, 상황실하고 또, 어, 잘 얘기해서 많이 뺐죠. 자, 그럼 신장동 잡았습니다. 신장 우리 동네. 자, 우리 동네에서 이제 좀 삥바리 좀 타다가 들어가는 걸로 각 잡아 볼게요. 더 늦으면 이제 붙기가 힘들어지니까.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신장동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네, 사실상 여기는 이 지역은 사망 선고죠. 네, 여기는 없어요. 네. <laughs> 간간히 올라오긴 하는데 그렇게 뭐 수원에 있을 때만큼 막 북광장에 있을 때만큼 막 그런 막 팍팍 그게 없어요. 음, 당연히 여기는 다이. <laughs> 어, 일부러 여기 자꾸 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한 시 전에 들어가는 거. 네, 오늘 목표 이뤘으면 됐죠. 저는 그렇게 막 무리하게 막 안 합니다. 그렇게. 네, 왜냐면은 저는 이제 건강 생각을 유지하면서 저의 컨디션 조절과 그리고 이제 그런 몸 건강, 아니 몸 상태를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밤새고 막 그러면 몸이 되게 안, 컨디션이 확 떨어져요. 네, 그래서 저는 제 몸 상태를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전반전 후반전 나눠서 들어가서 저녁에 무조건 밤 안 새고 자는 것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제가 롱런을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무리해서 막 매출을 향해서 막 무리해서 일을 한다, 저 그럼 못 갑니다, 올해. <laughs> 막 일주일에 한 삼, 사 일하고 막 쓰러질걸요. 아, 옛날 같지가 않아요, 체력이. 그걸 떠나서 저는 가늘고 길게 영상 찍고 싶고, 예, 그렇게 하고 싶어서 저는 이렇게 욕심 안 부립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은 막, 어, 막 사십, 오십, 육십 막 찍어가면서 막 그렇게 하시는데, 네, 물론 부럽죠. 음, 안 부러우면 거짓말이죠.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제 이 상태가 저는 제 패턴이 좋습니다. 제가 만족하면 됐죠 뭐. 자, 오늘 결산할게요. 총 아홉 콜 탔습니다. 네, 탁송 세 콜, 대리 여섯 콜. 네, 드디어 한 시 복귀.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들어가기 전에 막걸리를 하나 사갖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우리 필드에 나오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사장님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진상 안 만난 거에 그게 더 행복입니다. 자, 그럼 내일 또, 또 다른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어요.